팔자걸음을 걷는다든지요, 아니면 이렇게 앉았을 때 무릎이 잘 모아지지 않는 경우는 이제 우리 인체 중에서도 엉덩이 안쪽에 깊숙하게 있는 궁둥구멍근이 많이 단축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좌식문화 이런 문화를 많이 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자세는 특히 이 궁둥구멍근, 이상근이라는 근육의 단축을 많이 유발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이쪽 이상근, 궁둥구멍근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누운 자세로 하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요. 다리를 이렇게 살짝 걸쳐봅니다. 자, 우선 이 팔을 이용해서 이렇게 무릎을 감싸잡고요. 천천히 상체를 바닥에 누이듯이 해서 이렇게 왼쪽 무릎을 왼쪽 가슴 위로 당긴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당겨보시면 엉덩이 깊숙한 곳에 자극이 되죠. 그죠? 현재 자극되는 부위가 큰 엉덩이 근육을 비롯해서 그 안쪽 깊숙하게 있는 궁둥구멍근이 지금 스트레칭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고개를 이렇게 같은 쪽 방향으로 돌리고 하체를 반대로 기울이게 되면 좀 더 자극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때 가급적이면 자극되는 다리 쪽에 힘을 잘 빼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 네. 좋아요. 굉장히 낮추고, 자, 이번에 조금 더 강하게 자극되는 방법을 소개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한 손은, 같은 쪽 손은 무릎을 안쪽을요, 반대쪽 손은 바깥쪽 복사부 쪽을 잡고 이쪽 다리도 이용해서, 자, 고개는 이쪽으로 돌리고요. 하체는 반대쪽으로 할 건데 이쪽을 먼저 옆구리 옆으로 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당겨줍니다. 그 다음에 무릎은 밀고 고개는 반대쪽에서 이런 식으로 하체를 이렇게 기울이게 되면 지금 자극이 많이 되고 있죠. 그죠? 그 다음 1단계, 2단계는 이렇게 잡고 가슴 바깥쪽으로 당깁니다. 바깥쪽으로 당기고 이건 밀어주고, 고개는 오른쪽 해서 이렇게 하체를 반대로 기울이게 되면 더 자극이 된다는 거. 그 다음은 좀 더 위쪽, 이번에 반대쪽 위쪽으로요. 해서 이렇게 잡고 당겨줍니다. 고개는 이렇게 돌리고 하체를 반대로 기울이기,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하고 가볍게 툭툭툭 펴주기 식으로 이렇게 긴장을 해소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훨씬 지금 자극을 줬던 다리가 길어진 느낌, 그 다음 허리도 편한 느낌을 받고, 이 동작을 자꾸 하다 보면 팔자걸음을 걷는다든지 무릎이 잘 붙지 않는 그런 증상들이 사라질 겁니다.